우리 아이 의료실비 보험 가입은 했는데 보험금을 받을 일이 없었다고요?
병원비랑 약값 다 해도 항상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오천 원을 넘길 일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보험금 청구할 일도 거의 없었죠.
이제는 병원 갈 때마다 마음 편히 청구하세요. 병원비가 천 원 나오든 이천 원 나오든 공제금 없이 정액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단돈 일 원도 공제 없이 정액 보장. 다쳐서 갈 때마다 상해 통원비 이만 원. 업계 최초. 치과 갈 때마다 건강보험 급여 부분 치과 통원비 이만 원. 아파서 갈 때마다 주요질환 통원비 만 원. 세 가지 모두 병원 갈 때마다 보장. 가입 첫날부터 보장. 처방전만 있어도 보장. 뿐만 아닙니다. 천식, 폐렴, 비염 등 주요 질환과 생활질환, 화상, 컴퓨터 관련 질환 등 입원비 보장. 더 있습니다. 오 년간 소아암 진료비 백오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 그래서 어린이를 위한 든든 암 진단금.
놀이터에서 넘어져서 몇 바늘 꿰맸는데 통원비를 받아서 비용 부담이 확 줄었어요.
보험료 비쌀 것 같다고요? 삼 세 기준 월 보험료 남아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 여아 삼만 오천육백오십 원. 아이가 커도 물가가 올라도 보험료 갱신 인상 없이 처음 보험료로 쭉. 만기엔 이 보험료조차 전액 백 퍼센트 환급. 일 세부터 이십오 세까지 지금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하루가 멀다 하고 병원 가는 우리 아이들, 통원비 공제 흥국생명에는 없습니다.
아파서 가는 주요질환 통원비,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다쳐서 가는 상해 통원비, 국민건강보험 급여 부분 치과 통원비도 내 아이 통원비 삼 종 공제금 일 원 없이 정액 보장.
충치 때문에 치료받았는데 건강보험 급여 부분은 치과 갈 때마다 이만 원이나 보장해주니까 부담이 확 줄었어요.
몇 번의 통원 치료를 받아도 아이가 연령이 높아져도 물가가 올라도 보험료만큼은 단 일 원도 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보험금을 얼마를 타셨던 내신 보험료까지 만기 시 백 퍼센트 전액 되돌려드리니까 부담 없이 가입하세요.
폐렴, 천식, 폐혈관 질환의 주요 질환과 생활질환과 화상, 컴퓨터 관련 질환도 어린이 청소년 입원 급여금 일 인당 이만 원에서 칠만 원 보장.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의 성인 주요 질환과 생활질환, 화상, 입원 급여금 일 인당 이만 원에서 오만 원 보장. 주상기 질환 입원 급여금, 성장클리닉 질환 통원비 일 일당 만 원, 모든 입원비 삼 일 초과 시부터 백이십 일 한도 보장. 화상수술 급여금 회당 백만 원, 조혈모 세포이식 수술 급여금 최초 일 회한 이천만 원 보장. 어린이를 위한 유괴납치 급여금 최초 일 회 오백만 원, 치아 파절 제외 골절 치료비 회당 삼십만 원.
고액암 진단금 일억 원, 일반암 진단금 삼천만 원, 갑상샘암, 경계성 종양, 상피내암, 기타 피부암을 포함한 소액암 진단금 삼백만 원. 모든 암 보장 최초 일 회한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보장. 무배당 흥국우리아이사랑보험 삼, 삼십 년 올납, 일 세부터 이십오 세 가입하고 팔십 세 만기 시 백 퍼센트 환급형, 태아부터 이십오 세 가입 가능. 입원비는 삼 일 초과 백이십 일 한도 일 인당, 주상기 특약은 태아 가입 시 일 년 만기 의무가입, 삼 일 초과 일 인당 백이십 일 한도 만 원 지급, 만기 환급금에서 제외, 중도 해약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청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철회 가능. 이 경우 접수일로부터 삼 일 이내 내신 보험료를 환급해드리며 보험계약 청약 시 약관과 청약서 부분을 전달받지 못하였거나 약관의 중요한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때, 청약서 자필 서명을 아니한 때는 계약자는 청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계약 체결 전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